매일의 행복, 좋은 아침을 여는 헤른후트 말씀 묵상. 오늘의 말씀이 여러분을 십자가의 삶으로 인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즐거운 마음으로 주님께 제물을 드립니다. 주님, 나는 위로가 되는 주님의 이름에 감사를 드립니다. 시편 54편 6절 말씀. 가난한 과부 한 사람이 와서 렙돈 두 닢, 곧 한 고드란트를 넣었다. 마가복음 12장 42절 말씀. 지나간 것과 당신을 괴롭혔던 모든 것은 잊어버리고 당신의 마음을 영원히 기쁘게 하는 것은 무엇이든 희생할 가치가 충분합니다. 아우구스트 헤르만 프랑케. 지금까지 매일의 행복, 좋은 아침을 여는 헤른후트 말씀 묵상이었습니다.